자, 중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두 번째 역사 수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의 역사 선생님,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는 김효준입니다. 네, 여러분들 방학이 끝나고 이제 개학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죠. 여러분들 적응 잘 하고 계시는지요? 일단은 방학 때 굉장히 나름대로 이 더위를 잘 보내고 코로나 정말 예방도 잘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쉬고 있던 중에 어느덧 이제 개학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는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적응이 잘 아마 안 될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방학 이후에 지금 근무하면서 이렇게 온라인 수업 준비를 하고 나름대로 적응 기간을 거치고 있는데 아마 다음 주 정도면은 우리가 좀 적응하면서 그렇게 좀 더 원활하고 수월하게 우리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나라 안팎의 민족 운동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이제 한민족이 우리 한반도 밖에서 이 중국과 만주 지역에 무장투쟁을 전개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크게 이제 독립군의 활동, 그리고 독립군의 시련들, 그리고 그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 독립군이 통합운동을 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내용이 많지는 않으니까 우리 조금 더 편하게 그렇게 역사 수업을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국외, 나라 밖에서 이루어진 독립군의 활동은 과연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우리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가장 먼저 우리 첫 번째로 독립군의 편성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919년 우리 한민족에게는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죠. 예, 바로 3.1운동입니다. 자, 이 3.1운동을 통해서 일본인들 뿐만 아니라 우리 한민족 스스로에게도 굉장히 이 독립에 대한 열망이 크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3.1운동을 통해서 한번 우리 잘하면 우리 스스로 독립을 할 수 있겠는데 라고 하는 기대감과 희망을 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나라 밖에서 이 무장 독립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만주 그리고 연해주 지역에서 말이죠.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위에 있는 우리 한민족들은 독립군을 구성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틈틈이 이 북부지방, 그러니까 한반도의 북쪽 지역의 국경을 넘으면서 일본군을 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군이 이렇게 있으면 툭툭툭 건드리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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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지, 짜증나지, 뭐 이런 식으로 독립시켜줄 거야, 안 시켜줄 거야, 이런 식으로 습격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독립군들이 정말 열심히 일본군과 싸우면서 많은 또 전투에 승리를 거두게 되지만 대표적으로 우리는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의미가 큰 전투이기 때문이죠. 자, 우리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대한독립군과 그리고 다른 독립군들이 이제 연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한반도 북부지방에 있는 이 봉오동 지역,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 보이죠? 이 봉오동 지역에서 일본군과 엄청나게 전투를 한 끝에 큰 승리를 얻게 돼요. 사실 일본군과 독립군 이 수를 비교하면은 일본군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독립군의 숫자는 정말 적을 뿐더러 무기도 그렇게 일본군에 비해서는 시원치 않고 변변치 않은 상황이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지리적 위치뿐만이 아니라 어떤 전략도 굉장히 잘 통해서요, 이 봉오동에서 이 독립군이 큰 승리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승리를 우리는 이후에 작년이죠. 작년에 봉오동 전투라고 하는 그런 영화를 통해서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피 한 방울 새지 않게 꽉 잡고 있으라.
어제 농사 짓던 인물이 오늘은 독립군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사격.
자, 그리고 독립군의 승리 그 두 번째 전투는요, 청산리 전투 혹은 청산리 대첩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자, 일본군 이 적은 숫자의 독립군한테 패배를 당하니까 굉장히 자존심의 상처가 크겠죠. 자, 그러면서 이 독립군을 소탕하기 위해서 일본군이 엄청나게 많은 부대를 모집을 합니다. 일본군이 침입하러 갔겠죠. 우리 싹 쓸어버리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러면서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북로 군정서군과 또 봉오동 전투에 참여했던 그런 독립군들이 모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위에 있는 지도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 보이죠? 청산리라고 하는 지역에 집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본과 싸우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수적으로 굉장히 열세를 보이는 독립군은 전면전을 일본군과 하게 되면은 무조건 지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독립군이 취한 방식은 산속에서 일본군과 전투를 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와 도이가 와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게릴라전처럼 여기서 나타나서 툭 건드리고 저기서 나타나서 툭 건드리는 이런 상황을 펼치는 거죠. 자, 굉장히 치열하게 전투가 펼쳐집니다. 이러면서 이 청산리 지역에 사는 그런 민간인들은 이 독립군들을 굉장히 많이 도와줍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이 주먹밥을 만들어 가지고요, 전투 중에 있는 이 독립군들에게 배고플까봐 입에다가 주먹밥을 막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 독립군이 승리를 할 수 있도록 굉장히 큰 지원을 했던 거죠. 자, 이렇게 독립군뿐만이 아니라 여기 지역에 살고 있던 우리 동포들의 큰 노력으로 인해서 이 청산리 전투, 우리 독립군은 사상자, 부상 입은 사람들은 굉장히 적었고요. 그리고 일본군은 굉장히 많이 사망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청산리 전투 크게 이겼다 해서 대첩이라고도 부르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봉오동 전투 다음에 청산리 전투. 자, 이렇게 독립군이 크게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일본군 정말 가만히 있지 않겠죠? 왜냐? 이 졌다는 소식이 크게 들려오면요, 아무래도 일본이 아, 약하구나. 그러면 또 한반도 내부에서는 3.1운동과 같은 큰 독립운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 거기에 대한 독립군의 시련, 그 역사적 사건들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 간도참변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자, 간도 지역은 우리 한반도 북부의 어떤 만주 지역, 그쪽 그 지역을 이제 간도라고도 합니다. 자, 이 간도에 큰 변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군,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전투에서 지니까 굉장히 쪽팔리고 굉장히 창피하면서 부끄럽기도 하고 뭔가 잠이 오지 않는 그런 상황에 처했죠. 자, 그러면서 일본군 이 지도부에서는 큰 작전을 준비를 합니다. 자, 일본군이 전투에 진다는 것은 큰 치욕 임문이다. 본때를 보여주자. 이런 식으로 이제 큰 결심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자, 간도 지역에 있는 독립군 뿐만이 아니라 이 민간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간도에서 이 동포들 학살을 하고요. 목을 자르고요. 그 다음에 임산부도 있겠죠. 이 임산부들도 정말 처참하게 죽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채로 땅에 묻기도 하고요. 또 우물이 있으면 거기에 시체들을 다 넣어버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무차별적으로 이제 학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립군이 굉장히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자, 간도 참변으로 인해서 큰 변을 당한, 큰 피해를 입은 우리 독립군과 동포들. 자, 그래서 독립군은 그 다음 이러한 시련을 극복하기 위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대한독립군단을 일단 창설하게 되는 거죠. 우리 각지에 흩어져 있는 이 독립군들을 일단 하나로 모으자. 우리 피해 입은 이 독립군들을 일단 하나로 모아서 일단 정비를 좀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 만주와 연해주 지역에, 특히 만주 지역에 계속 있으면 또 일본군들이 들어와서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입힐 거기 때문에 아예 그렇다면은 우리가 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러시아에 있는 자유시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굉장히 먼 길을 떠납니다. 자, 특히 이 당시에 러시아는 이 사회주의 그리고 자유주의 진영이 서로 싸우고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이제 사회주의의 지원을 받는 쪽이 점점 승리를 하고 있었죠.
자, 그러다가 이제 러시아에 도착한 독립군. 자, 근데 이 러시아 지원을 받는 독립군과의 어떤 갈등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서 특히 러시아 군대, 이 소련 군대는 이 독립군들에게 너희들 총 다 내려놔. 너희들 이거 이러면 안 돼. 우리 영토에 들어왔으면 내 말, 너 우리 말 들어야 돼. 라고 하면서 무장해제를 시키려고 합니다. 자, 그러한 과정에서 이제 조금 갈등이 일어나서 결국 이 소련에 있는 이 군대는 우리 독립군에게 총격을 가하기도 하고요. 자, 그렇게 갈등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와중에 우리 독립군이 일부 사살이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자, 나름 우리 독립군이 재정비하려고 이동했던 그런 자유시. 근데 이 자유시에서 오히려 또 피해를 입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독립군이 또 한 번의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 특히 이 자유시에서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요, 우리는 이러한 사건을 자유시 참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간도 참변과 자유시 참변을 입은 그런 피해를 당한 우리 독립군, 이제는 통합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러한 통합운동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와이스예요. 자, 독립군의 통합운동의 배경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여러 가지 참변에 따라서 이 독립군들이 서로 쪼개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고 그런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자유시 참변이 일어나고 나서 일부 독립군들은 아예 다시 만주 지역으로 내려오기도 하고요. 또 소수의 이제 독립군들은 러시아 쪽에 또 편입이 되기도 합니다. 자, 특히 이제 만주 지역에 내려온 이 독립군들은 아, 우리가 다시 한번 조직을 다시 한번 재정비할 필요가 있겠다 라고 하는 그런 필요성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합운동을 하려고 했던 거죠. 자, 그래서 정말 수많은 이 독립군 단체가 있었는데요. 이 독립군 단체를 크게 세 개의 부로 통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개 부, 이 3부가 성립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 남만주와 북만주 지역으로 나뉘어서 우리 각각 3부가 어디에 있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특히 남만주 지역에서는 참의부, 그리고 정의부가 있고요. 그리고 북만주 지역에서는 신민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앞글자 따서 주로 참정신, 참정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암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3부로 나뉘어졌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특히 이 3부로 나뉘어져서 이제 독립군 활동을 하려고 했는데 또 일부 독립군들 안 되겠다, 우리 3부도 너무 많다, 또 합치자 라고 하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거기 안에 있던 사람들이 또 쪼개져서 어디로 가고 또 합쳐지고 이러한 과정을 거쳤는데요. 크게 두 개로 합쳐지게 됩니다. 자, 아무래도 이 통합운동을 하려고 했던 이유, 자, 일본군의 또 탄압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자, 중국에는 이제 이 당시에 군벌, 군대가 굉장히 많이 쪼개져서 각 지역을 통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 말인즉슨 중국도 굉장히 상태가 혼란스러웠다는 거죠. 특히 만주 지역도 중국의 한 영토였기 때문에 만주 지역을 다스리는 군벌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일본군과 만주 군벌이 독립군을 탄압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합을 해야겠다. 이 3부마저도 합치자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거죠. 통합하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제가 이 사진을 넣었던 거는 제가 트와이스를 좋아해서 이렇게 넣은 거는 아니고요. 통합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사진을 넣었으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는 얼마 전까지 좀 레드벨벳을 좋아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통합운동, 우리 일본군과 이 만주군벌의 탄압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3부 통합운동이 일어난다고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과연 어떻게? 바로 남만주에는 국민부, 그리고 북만주에는 혁신의회가 성립이 되는 거였죠. 자, 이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가 두 개로 이제 모인다는 거예요. 바로 남만주에는 국민부, 그리고 북만주에는 혁신의회라는 겁니다. 뭐 우리 교과서에 나오진 않지만 이 각 부, 각 이 독립군에서는 또한 이 뭐 당과 또 군이 이렇게 설립이 되는데요. 그거는 우리 고등학교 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독립군의 활동, 그리고 시련, 그리고 이 독립군의 통합운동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혁신의회와 이제 국민부가 또한 설립이 되면서 중국과 또 연계하면서 독립군 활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활동은 저희는 나중에 배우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과정이 있었다는 거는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볼게요. 자, 가장 먼저 우리 첫 번째 파트였던 독립군의 활동입니다. 자, 독립군은 3.1운동 이후에 나라 밖에서 무장독립투쟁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죠. 특히 이제 만주와 연해주 지역에서요. 자, 그러면서 유명한 전투가 두 개가 있었죠. 바로 홍범도 장군이 이끌었던 대한독립군과 다른 연합군 부대가 이 봉오동에서 일본을 격퇴한 전투입니다. 바로 이 지역의 이름을 따서 봉오동 전투라고 하죠. 자, 그리고 이 청산리 대첩도 있었는데요. 자, 우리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북로군정서군과 그리고 또 연합군이 청산리에서 이 복수를 다짐했던 일본군을 제압한 전투가 바로 청산리 전투, 청산리 대첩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승리한 이 큰 두 가지 이 전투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독립군 또한 시련도 있었죠. 자, 이러한 이 두 가지 전투에 잇따라 패한 일본군이 간도 지역에 있는 마을 주민들과 독립군 일부를 처참하게 무차별적으로 학살한 사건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간도에서 일어난 참변이다 라고 해서 간도 참변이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이 동포사회를 보존하기 위해서 이 독립군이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하기 위해 자유시로 이동을 했지만, 하지만 지휘권 갈등으로 인해서 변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 자유시에서 일어난 참변이라고 해서 우리는 자유시 참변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시련의 과정을 겪고 나서 독립군이 다시 만주에서 통합운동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독립군은 그 자유시 참변 이후에 다시 한번 조직을 정비하자라고 하는 생각에 따라서 우리 여러 이 독립군 단체를 특히 세 가지 부, 3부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참의부, 그리고 정의부, 그리고 시민부를 성립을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일본 군과 그리고 만주 군벌의 탄압에 따라서 이 삼부를 다시 한번 또 재편을 하게 되죠. 특히 남만주에 있는 국민부, 그리고 북만주에 있는 혁신의회로 통합해서 독립운동을 전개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1930년대 중국과 연합을 해서, 중국 군대와 연합을 해서 일본군을 또한 상대하게 되는 그런 또한 역사적 사건이 그 뒤에 펼쳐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이렇게 독립군, 1920년대의 독립군의 대표적인 활동에 대해서 우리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좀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 앞에 살펴봤던 대한민국 임시정부보다는 좀 간략하게 또한 간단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었죠. 일단 여러분들 우리 일제강점기 이 부분들은 제가 조금 더 많이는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정말 핵심되는 부분들, 또 내용 흐름을 나름대로 이어가면서 제가 이 설명을 하겠고요. 막바로 우리 해방에 대한 얘기들을 한번 진행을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뭐 선생님 이 부분은 왜 안 배웠나요? 선생님 이 부분은 왜 지나가나요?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궁금해하는 친구들은 제가 따로 설명을 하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좀 또 다시 등교를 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요. 우리 다시 만나는 그 날까지 좀 건강하게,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그렇게 잘 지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기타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 또 댓글, 그리고 우리 소통하는 것도 알고 있죠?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의 역사 선생님 김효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